일 토요일 지금 다섯 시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사 일째죠. 작심 삼 일은 확실히 지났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나를 알려고 하면 상대를 알아야 된다고 하잖아요. 예전 같으면 뭐 내가 어, 이런 직업을 하겠다고 하면 관련된 일을 해봐야 되기도 하고, 왜 뭐 정말 내가 중국집, 그러니까 그 중식당을 하려고 한다면 그런 요리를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요리를 몇십 년 배워서 정말 나의 것으로 만드는 그런 과정들을 다 겪기도 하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대구에서 이 일을, 정리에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 어, 해야 되겠다, 창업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방법이 일단 첫 번째 그 관련된 교육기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교육기관에서 배울 수도 있었는데, 저는 일단은 일정한 교육을 이렇게 커리큘럼이 있는 그런 교육을 받기보다는 문화센터에서 한번 교육을 받아본 적이 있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을 하에, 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 일이 어떤 건지, 기존에 아예 없는 직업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있는 것이라고 하면 경험을 봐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가봤어요. 하루에 문화센터를 갔다 왔는데, 어, 그냥 사실은 이렇게 수납 위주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옷을 개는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이렇게, 어, 우유팩을 씻어서 말려서 그거를 갖고 오라고 했었는데, 그걸 또 활용해 가지고 어, 양말하고 이런 거 접었는 거를 이렇게 넣는 방법, 그걸 알려주셔서 제가 어, 이거 내가 하고자 하는 건 아닌데, 어, 그거는 제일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걸 이제 블로그와 여러 가지 이런 저희와 관련된 내가 하고자 하는 관련된 일들을 다 서치를 해보니 사실은 수납 형태의 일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그냥 가르쳐 주는 것일 뿐일 거고, 분명히 창업하는 사람은 일하는 게 다를 건데 그걸 어떻게 경험하지? 라고 생각을 할 때 제가 마침 제 친한 친구가 아, 집을 정리를 좀 하고 싶은데 뭐 이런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한다라고 해서 제가 너무 이제 좋다, 잘 됐다, 너 경험해봐라. 대신에 네가 어차피 한 곳에서만 할 게 아니라 견적을 몇 번 볼 건데, 어, 코코드리님 안녕하세요. 네. 어, 코코드리님 함께 항상 해주셔서 감사해요. 자, 힘을 내서 해보겠습니다. 토요일이니까 파이팅. 아, 어, 와, 우리 이제 기존에 이영민님, 코코드리님 이렇게 항상 오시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너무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계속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음. 제 친구한테 "너 그래 경험하는 거 너무 좋다. 대신에 내가 이런 항목을 줄 테니 그 항목을 좀 써달라, 체크해달라라고 했어요. 첫 번째, 어, 전화를 해서 그 사람의 첫 번째 첫 목소리의 첫인상이 어땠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왔을 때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견적서 폼이 있으면 그걸 좀 받아달라. 뭐 등등등등 제가 이런 어, 안내 같은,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원하는 것들을 다 줬었죠. 그래서 친구가 세 개의 업체를 가-, 이제 비교 분석을 한 거를 저한테 이제 전달을 하더라고요. 이 경험인 거잖아요. 실제로 내가 어, 체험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를 섣불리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고, 정말 저는 문화생, 그러니까 배워서가 아니라 정말 이 일을 어떻게 진행하는지가 더 궁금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저는 제 일을 알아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 친구가 경험하더니 하는 말이, 첫 번째 전화를 하면 이제 상대방에서 전화를 받고 어, 뭐가 필요하냐, 어떤 뭐 평수냐, 가족관계는 어떻게 되냐라는 일단 기본적인 걸 조사를 하더래요. 그러면서 방문 견적이 된다라고 하면서 방문을 하면 되겠다. 그래서 날짜를 정하고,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그렇게 하더래요. 근데 어, 그 중에서 한 분이 처음에 이제 말투가 너무, 이제 우리도 그때 경상도 사람이지만 너무 경상도 말투라는 거예요. 어딘데요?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그래서 아, 첫인상부터 그렇게 어, 약간 이렇게 조금 어, 약간 전문가, 아, 경, 뭐 사투리 쓴다고 전문가답지 않은 건 아니죠. 저도 사투리 이만큼 쓰니까. 그런데 그 약간 억양과 그런, 아시죠? 뭔가 약간 다름을. 그래서 제 친구가 그 전화를 받았는데, 아, 여기는 그냥 조금 신뢰가 안 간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래요. 어. 그래, 좋아. 그러면 내가 그거를 이제 딱 그 첫 번째 첫인상에 대해서 그렇게 받았으니까 나는 전화를 받을 때 굉장히 밝은 어투로 한번 해야 되겠다. 될 수 있으면 사투리를 조금 덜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세 분이 이제 집에 방문 견적이 오는 것도 똑같더래요. 근데 내 친구가 그 다른 세 군데가 다 다른 곳인데 한 곳에서 온 마냥 오신 분이 옷차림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옷차림이. 그리고 견적서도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또 친구하고 이제 추측하기로, 아, 같은 어, 데서 배워서 아니면 같은 곳에서 창업을 뭐 한 건지, 그러니까 어떠한 일정한 커리큘럼이나 매뉴얼로 하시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옷차림이 똑같았고 하는 방법이 똑같았고 견적 내는 방법이 똑같았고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친구가 그래도 이제 자기가 신뢰가는 곳이 있다고 해서 한 곳을 이제 어 신청해서 의뢰해서 집을 하기로 된 거죠. 그래서 또 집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들을 했는데 정말 어, 가구 배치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 구성을 바꾸는다는 것보다는 어, 소가구 소가구의 움직임은 방 안에서의 가구는 움직일 수 있는데, 왜냐하면 이게 사람당 계산을 하기 때문에 제 친구가 이제 돈으로 이제 있기 때문에 한 여성분 세 분이 오시는 거를 신청을 하다 보니까 당연하게 이제 처음에는 한 분은 싱크대를 다 해주셨고 그리고 두 분은 옷을 해주셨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하면서 그래서 제가 어, 내가 노집을 봤을 때는 이거하고 이걸 위치를 좀 바꿔야 되고 구성이 좀 바꿔야 되는데 그런 걸 말씀 안 하셨어? 그러니까 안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좋겠다. 근데 어, 또 다른 뭐 이런 또 이런 이런 저런 일들을 지금 또 이렇게 말하면 왠지 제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 적나라하게 비교 분석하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친구가 경험한 거 그리고 이제 비포 애프터도 제가 경험을 하고 제가 여기서 보완해야 될 거, 그리고 여기서 내가 아니면 조금 빼야 될 거, 아, 나는 요렇게 해야 되겠다. 좀 방향을 섰던 것 같아요. 어, 그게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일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아, 이 일이 그리고 정말 쉽지 않은 일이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제가 이 일을 할 때 또 제가 아카데미를 하니까 물어보세요. 대표님 견적서는 어떻게 되나요? 대표님 갈 때 어떻게 말해야 되나요? 근데 알려주긴 하죠. 저는 이제 교육생을 어, 하는 거니까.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경험해 보셔야 돼요. 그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 일단 뭐 제가 견적서를 어떻게 하는 건지 안내해 드릴 수는 있지만 지금 저희 회사의 견적서랑 지금 일 인 창업하는 사람들의 견적서랑 똑같을 수는 없거든요. 그죠? 근데 받아보고 그냥 그걸 내 걸로 만들어 버리면 그게 내 건가요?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어쨌든 아, 이걸 교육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알려달라는 것도 알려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뭐 질문이 있으면 다 답해 드리기도 하고, 저희도 어, 선생님들, 강사님들 그렇게 하시기를 하는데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첫 번째 모여서 내가 뭘 잘하고 좋아하는지를 찾아서 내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에도 지치지 않게 일을 할 수 있을지 그걸 한번 구상해보자라는 게 첫 번째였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게 딱 섰으면 두 번째, 그거를 잘 할 수 있는 내가 사업가 타입인지 한번 알아보셔야 돼요. 그죠? 어, 하겠다. 나는 긍정적이고 뭐 이거 나는 뭐 이제는 이거 안 하고는 안 되겠다. 해야 되겠다. 사업가 체질이 아니더라도 그래, 이런 체질의 사람이라고 하면, 사업가가 이런 체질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하면 그래, 체질은 변하는 거니까 한번 바꿔볼 수 있겠다 라고 마음을 드신 분이라고 하면 세 번째 사업계획서까지 써본 거죠.
그렇다고 하면 일을 경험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막연하게 저 밖에서 받는 모습하고는 절대 똑같을 수가 없거든요. 사실은 제가 이 일을 시작할 때 어, 바리스타 교육을 또 배웠어요. 바리스타 교육을 배워서 그리고 카페에 알바도 했던 거예요. 해보니 밖에서 실상 보였던 카페 사장님 바리스타의 모습은 사실은 없는 거예요. 원두를 고르고 어, 원두를 사고, 그리고 그보다 더 힘들었던 게 일단은 새벽 일찍 시작을 해서 그걸 시작을 하는 건가 생각보다 너무 어, 많은 일들을 앞단과 뒷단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바리스타라든지 카페를 생각했을 때 우리가 그거를 마시러 가는 한두 시간 안에 일어나는 일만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일을 하기 전과 후가 너무 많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근데 내가 어, 이 일을 정말 좋아하는 거라면 그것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근데 저는 그걸 못 하겠는 거예요. 그게 중요해요, 여러분. 그게 중요한 거죠. 예, 내가 아우 나는 막 이거 못 하겠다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근데 어? 제 친구를 통해서 이 일을 간접 경험이지만 그래도 제가 묻고 싶은 거 다 물었으니까 간접 경험이지만 이 일을 알게 되니까 막 어떤 마음이 드냐면 여러분, 어, 나, 아, 뭐 이렇게는 못 하겠고 세 명? 세 명이나 가는데 내하고 누구랑 하지? 나는 같이 할 동료도 없고 내가 어디서 배운 것도 아니니까 못 하겠는데? 에이, 뭐 이런 내 친구가 이런 게 불만이라 하는데 뭐 이렇다. 뭐 이런 부정적인 거라든지 이런 거가 내한테 흡수가 되는 게 아니고 막 머리가 막 바짝바짝바짝바짝바짝해지는 거예요. 아, 이런 거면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고, 아, 이게 물건이 그냥 금방 돌아오네? 그리고 다 집어넣는 이제 다 집어넣어서 각을 맞추고 나니까 사실 저도 그렇게 오와이어를 맞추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양말이나 팬티 개는 습관을 내가 바꿔야만 하더라고요. 그렇게 잘 해놓으신 거를 유지를 해야 되겠는데 어? 내 입장을 들어봤을 때 저는 양말을 아직까지 그냥 발목하고 발목하고 이렇게 속 끼우는 거 아시죠? 그렇게 하는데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야 되는 걸 내가 계속 바꿔야 되는구나. 근데 그걸 내가 하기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런저런 것들을 너무 신이 나게끔 분석을 하게 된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카페에서 경험했을 때 뭐 직접 간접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니요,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내 의식이 달랐거든요. 이거는 아유 뭐 하겠는데, 이거 너무 긴데? 어, 사람들 왜 이렇게 진상이야? 막 이런 생각도 막 들고 어, 막 그랬는데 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경험했을 때는 전혀 그런 생각이 안 들었고요. 어, 그 일을 하겠다고 생각이 들고부터는 눈을 감아도 자기 전까지 일어나자마자 내 머릿속에는 온통 그와 관련된 일들 뿐이었어요.
아, 거기서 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나 진짜 이 일 잘할 수 있겠다. 잘할 자신 있다. 이건 내 직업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어떤 고민이 있으신지, 제가 지금 총 다섯 분이 이렇게 아침에 새벽에 기적을, 어, 어, 기적을 이제 일어나길 바라면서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있으면 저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사실은 제가 정리를 잘하는 사람이기보다는 기획을 되게 잘해요. 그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아이디어도 진짜 좋아요. 물건의 배치라든지 요런 아이디어도 아이디어지만 저는 아, 내 사업을 어떻게 이루어야 되겠지? 내 사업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겠지? 뭐 이런 기획력이 좀 있으니까 지금 여기 우리 이영민님, 코코드리님 오셨잖아요. 우리 같이 뭘 할지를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프로젝트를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가 아마 어, 한 사, 삼백칠십 몇 명이거든요. 저희가 오백 명이 되면, 오백 명이요. 어, 구독자 수 오백 명이 되면 제가 신청을 받을 거예요. 신청을 받아서 총 사 주간 그분의 사업을, 창업을 할 때까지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음, 일 대일로. 일 대일 컨설팅을 해드릴 겁니다. 네, 그렇게 할 거니까 여러분 지금 코코드리님, 이영민님은 사실상 조금 더 베네핏이 있는 거죠. 왜냐면은 거의 첫날부터 저랑 함께 했으니까. 네, 코코드리님 와 대박이죠. 이런 거 있어야 되죠. 이런 거 없으면 여러분들이 또 무슨 또 힘을 받으면서 하시겠습니까? 저는 지금 제가 알고 있던 걸 전달하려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여기가 저희 대구 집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희, 어, 어머님이 들어오신 것 같아요. <laughs> 밖에서 이렇게, 이렇게 자꾸 말을 하니까. 여기 저희 딸방이거든요. 여기 강아지가 있고. 어머니 오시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혹시 제 바지가 나왔나요? 나 바지를 여기 저희 시-, 이제 대구 집이라서 저희 신랑 바지가 나왔을 수 있는데, 아, 안 나왔어야 됐는데. 아, 자, 여섯 분입니다. 지금 없어요, 여러분? 지금 되게 좋은 기회잖아요. 잠깐만, 라이브의 묘미입니다. 엉덩이 봤지? <laughs> 엉덩이 봤을 수도 있어. 와, 대박. 이영민님, 코코드리님. 자, 지금, 어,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이것도 공약입니다. 구독자 수 오백 명이 되면, 어, 그분들하고 다 해서 제가, 어, 구글 폼에다가 해서 신청서를 받을 거예요. 지금까지 해왔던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어, 제가 필수 항목들을 해서 정말 창업을 하고 싶어하는 분을 한 분 뽑아서 제가 총 사 주간, 그러니까 매일은 아니겠지만 그거는 조금 더 계획을 구체화시켜서 한 분의 창업을, 사업자를 내고 그 일을 시작할 수 있는 데까지 제가 많은 아이디어를 주고 그분이 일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새벽의 기적이라고 했잖아요. 기적을 한번 우리 만들어 보자고요. 어, 저는 지금 이제 십육 분이에요. 한 사 분 정도 이렇게 큐 앤 에이를 좀 하면서 마칠까 싶거든요. 원래 막 저 혼자 줄줄 얘기를 하고 나니까 이 실시간 라이브에 대한 그게 조금 여러분들이 뭔가 받는 게 없을 것 같아서 항상 십오 분을 제가 이야기를 하고 오 분은 어, 질문을 받거나 이렇게 같이 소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조금 아직까지 지-, 대답이 없어요. 질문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좀 더 얘기를 할까요? 음. 그렇게 뭐 그렇게까지? <laughs> 준영, 준영이, 준영이, 준엉이 티비가 저는 창업을 할 계획은 없지만 늘 대표님의 성실함과 방향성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성실함. 저 잘 많이 성실하지 않아요. 근데 성실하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루틴을 짜고 합니다. 그리고, 어, 열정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코코드림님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음에도 어느 순간 설렘이 줄어들고 현타가 올 수도 있는데 지치지 않고 계속 해나갈 수 있는 원동력은 무엇인가요? 돈이요. 솔직하게. <laughs> 아까 솔직하게 했잖아요. 돈이요. 왜냐하면 월급 때 내가 창업을 하기 전에 나와는 아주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고, 정말 아까 우리가 처음 얘기, 그런 첫 시간 얘기를 했잖아요. 내가 초과를 근무를 하면 초과 수당을 받아요. 근데 그게 되게 작은 금액이라는 걸 알았어요. 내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을 고민하고 이 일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게 플러스가 아니고 곱하기가 되는 것 같아요. 수입이. 보통 초과 수당은 플러스잖아요. 하루 더 했으니까 하루, 이틀 했으니까 이틀, 일정한 비율로. 근데 사업은 곱하기가 됩니다. 내가 하는 만큼. 그러니 안 할 수가 있나요? 지치죠. 저 진짜 많이 지쳐요. 현타 많이 와요. 그런데 내가 어 지쳐서 현타가 와서 멈추고 있으면 마이너스가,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아니고 쭉쭉쭉쭉 빠지는 거예요. 근데 내가 열정적으로 아이디어를 내고 기획하고 몸을 움직여서 뭔가를 하면 폭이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것만큼 큰 동기부여가 있을 수 있을까요? 어, 그러면 돈을 보고 하지 마라 라고 했잖아요. 돈에, 돈을 벌려고 이 일을 하면 안 된다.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생각해 보세요. 돈은 동기부여가 될 뿐입니다. 제가 돈을 보고 막 이걸 찍어야 되는데 돈 이걸 벌어야 되는데 돈 안 벌어가 우야로, 이게 아니었어요.
선후가 바뀌면 괜찮습니다. 근데 우리 모두가 자아실현, 성공하고 뭐 자기계발, 동기부여 이런 걸 왜 해요? 결국은 그래서 얻어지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얻어지는 게 제일 와닿는 게 돈 아닌가요? 맞습니다. 돈입니다. 이거는 뭐 다른 데 가서 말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는 돈을 벌려고 모여있는, 나를 성장시키려고 모여있는 우리들이니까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어, 여기는 어, 그렇게 하는 게 제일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자, 코코드리님이 아주 크게 웃으셨네요. 아마 제가 이렇게, 어, 돈을 살벌하게 얘기를 해서 돈 너무 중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중요해요. 우리가 돈 없이는 살 수가 없고 돈이 없어도 살 수는 있겠지만 돈이 있으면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돈 중요해요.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말씀드립니다. 돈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일을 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 돈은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어, 이십 분이 지났네요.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자, 돈 벌자라고 오늘 화이팅을 한번 해봤는데 제가 이거를 일주일 내내 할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대구라 그랬잖아요. 저희 이제 어, 그러니까 신랑하고 신랑 집을 이제 온 거예요. 근데 저희 신랑이 아침에 이걸 한다고 이제 일어나서 준비를 하는 걸 보더니 진짜 식겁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하고 있느냐. 어? 어, 공크 이 급 교육 중이시구나. 이 우리 이영민 님이. 잠깐만요. 제가 이걸 한번 읽어볼게요. 어, 어, 이걸 어떻게 보지? 왜 안 보이지? 공크 이 급 교육 중입니다. 삼 일 동안 얘기해 주신 것이 다 저에게 필요한 내용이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일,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은 것 같아요. 돈도 벌고 일도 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뭐였지 마지막에? 보고 싶어요. 차근차근 함, 차근차근. 맞습니다. 그리고 이영민 님은 저와는 다른 게 저는 제가 맨 땅에 헤딩을 했잖아요. 근데 이영민 님은 맨 땅에 헤딩을 하지만 교육이라는 매트리스를 깔고 하기 때문에 안 아프실 겁니다. 실수를 줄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했던 말들 있죠. 그거를 배웠기 때문에 가르쳐주기 때문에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참고 자료로 들으셔야 돼요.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을 이영민 님이 실행하셔야 돼요. 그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하시기를 바라고 이영민님 제가 이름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할 수밖에 없죠. 우리 지금 다섯 명하고 이 새벽을 맞이하고 있으니까. 아, 하던 얘기 계속할게요. 저희 이제 그래서 신랑이 야, 너도 아무리 <clears throat> 미라클 모닝이라고 해도 주말에 있어야 될 거 아니냐. 너 이러다가 몸 축난다라고 하면서 신랑이 <laughs> 내일은 정말 쉬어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내일이 이제 오늘인 일요일인 거죠. 아니 월요일 뭐, 뭐 어쨌든 어, 어, 일요일 아침을 조금 쉬어라 라고 하면서 좀 쉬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 토요일, 일요일은 쉬는 걸로 하고 월요일부터 월화수목금 매주 평일 새벽 다섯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준비하세요. 그러면 건승합시다.